오늘 새벽 말씀은 에스겔 24장입니다. 얼마 전에 집에서 컵에 물을 따라 마시는데 비릿한 냄새가 확 올라왔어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우유를 따라 마시고 잘 닦아놓지 않고 그냥 물로 헹궈 놓았던 컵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컵이든 그릇이든 깨끗하게 닦아놓지 않으면은 거기에 음식을 담아 먹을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그릇을 깨끗하게 씻어 두었다가 음식을 담아 먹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자, 1절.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기 아홉째 해라는 말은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지 아홉째 해라는 뜻입니다. 에스겔은 기원전 597년에 2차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왔으니까 이때는 기원전 588년입니다. 이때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해인데요. 그해 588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마지막 3차 침입을 위해서 공격을 시작한 해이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기원전 588년에 마지막 침입을 시작해서 3년 동안 예루살렘 성을 치지 않고 성을 에워싸 두기만 했어요. 보급로를 차단하고 그 성의 모든 먹을 것과 마실 물이 떨어지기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원전 586년에 드디어 남유다 예루살렘이 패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침입이 시작되었다. 바벨론 왕이 가까이 왔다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2절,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특별한 명령을 하십니다. 가마솥 하나를 준비해서 그 가마에 물을 붓고 불을 떼고 그 안에 고기를 넣고 뼈를 함께 넣어서 뼈가 무르도록 삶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가마가 어떤 가마냐, 그 그릇의 상태가 어떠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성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이 가마는 녹이 쓸어 있는 가마였습니다. 그럼 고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푹 삶긴 고기를 사람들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뼈와 고기에 우러난 국물도 마실 수가 없어요. 다 녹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고기를 넣어도 아무리 뼈가 무를 정도로 푹 삶아도 사람이 먹을 수 없습니다. 가마가 녹슬었기 때문이에요. 더러워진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이 녹성 가마가 바로 지금 현재 남유다의 영적 상태라는 것입니다. 가마솥이 녹이 슬었는데 그 안에 무엇을 담든지 어떻게 요리를 하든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가마를, 이 그릇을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길은 오직 그 녹을 제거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 녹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녹슨 것을 벗겨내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도 보여주시고 선지자들도 보내서 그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심지어 1차, 2차 바벨론의 침공을 받기까지 그렇게 불로 그 녹을 벗기려 했는데, 자, 12절 보세요. 12절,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이 불같은 시련을 주시면서까지 그 녹을 없애려고 했는데 그 녹이 벗겨지질 않아요. 그래서 그 가마솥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녹의 가장 대표적인 악을 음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3절 보겠습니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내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여기 음란이라는 것, 실질적으로 성적 타락도 있고 또 그와 함께 영적인 음란, 우상숭배를 말씀합니다. 남유다는 백성들로부터 영적 지도자들까지 모두가 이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영적인 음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상태로는 도저히 이 가마를 깨끗하게 하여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가마 자체를 내가 버릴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신 거예요.
여러분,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자각하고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은 성령이 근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사인을 보내주세요. 환경을 통하여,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또 내 양심에 성령께서 근심하시고 탄식하고 계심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은 점점 더 내 마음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져요. 그러다 이제는 성령의 근심도 탄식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성령을 소멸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상태로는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선행을 베풀어도 소용없어요. 가장 먼저 우리 안에 있는 그 녹슨 죄를 다 벗겨내야 합니다. 녹슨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아무리 각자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한들 우리는 여전히 녹슨 고기를 먹고 녹물을 마시고 있는, 병들어가고 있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부흥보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축복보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닥친 모든 문제의 해결, 기도 응답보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그릇이 깨끗해야, 가마가 깨끗해야 거기에 좋은 음식도 담고 맛있는 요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으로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보시고 성령님이 탄식하실 죄가 깨달아지고 아프게 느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사모하면서 내 입술로 죄를 고백하십시오. 지난번 회개했는데 또 넘어진 죄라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우리는 다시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자주자주 만나는 것이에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시는 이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내 마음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사회 안에 구석구석 퍼져 있는 이 죄의 녹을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죄 용서함 받아서 깨끗한 그릇과 가마가 되어 주님이 여러분에게 담기를 원하시는 좋은 축복의 열매들을 다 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가정과 우리 사업장 또 교회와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녹슨 가마에는 아무리 좋은 고기를 넣고 아무리 오래 삶아도 그 고기는 누구도 먹지 못하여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흥보다 축복보다 기도응답보다 회개가 먼저임을 오늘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우리 마음과 가정과 교회를 주의 말씀으로 비추사 우리의 죄가 보이고 죄가 아프게 하옵소서. 성령의 탄식하심이 내 귀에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회개하고 깨끗해져서 오늘 하나님께서 담기 원하시는 그런 좋은 것들 담아내는 복된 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손길을 막고 있는 죄를 주의 보혈로 다 씻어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겠습니다.